안녕하세요, 너굴맨비디오입니다. 오늘은 조명 가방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갖고 왔어요. 네, 이 밴드는 이제 구성품이고요. 그래가지고 네, 이런 식으로 마개도 있고, 네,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된 제품입니다. 여기 안쪽에 바닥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, 각이 잡힙니다. 반대로 이제 접, 아까처럼 접을 때는 이 바닥을 올려주시면 되고, 네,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바닥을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칸막이도 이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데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조명 가방이라고 설명드렸지만 원하시는 대로 원하시는 제품 넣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넣어 가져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런 식으로 네, 가운데 칸막이를 빼고 네, 큰 거를 집어넣으셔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앞쪽, 앞뒤쪽으로 자크가 있어가지고요. 뭐 릴리즈나 네, 작은 액세서리를 보관하실 수 있고요. 네, 여기 위쪽에도 액세서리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작지만 편리한 조명 가방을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